자, 프로스티 디펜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시작한 밑에 요거 가스 먼저 캐주시고 pylon 지으면 탱크 나옵니다. Pylon 10원이고요. 그 다음 여기 공업 10원 고정이고 탱크가 기본 데미지 50에 업당 10씩 올라갑니다. 여기 나와가지고 라인 따라 그냥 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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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어쨌든 가가지고 여기 들어가면 끝인 듯. 적당하게 뽑고 probe 짤 사람 쬐면 될 듯. Probe 25 미네랄, max 6마리, 가스 고갈이고 10가스 5미네랄, 가스통 25원. 간단한 것 같은데? 몇 날까지 있는지 모르겠고. 아, 뭐 벌써 오긴 하다. 조금 잘 뽑아줘야 되겠다. Probe로 길막도 괜찮겠네. Ensnare 100, 브루 150. 모두 풀면 영웅되고. 그냥 곱하기 2라 보면 되겠네. 초반에 이거 쓰다가 영웅으로 바꿔주면 되겠네. 3렙 벌써 아머가 10이긴 하네. 그래도 라인이 기니까 뭐 어떻게 잘 해보자고. Probe 길막하는 거 좋고. 가스통 하나? 이거 근데 7마리 된다고? Max 6 probe 그건 뭐지? 그럼 two가스 지어야겠네. 나는 6마리 최대면은 여기 한 개에 6마리 다 넣으면 하나당 6마리 넣어라 이 말인가 본데. 그러면? Probe 길막이 일단 너무 야무지다. 4렙 아머가 좀 빡인데?
Probe 데미지 옵니다. 아니 영탱 좋긴 하다. 괜히 비싼 게 아니구만.
Not enough minerals.
일단 가스통 하나 채우고.
Not enough minerals.
파랑 잘 쬐네.
Not enough minerals.
쬐는 애들 한두 명 필요한 듯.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풀가스 됐고, 반대편 넘어오고 broodling 한번 해볼까? Brew 나오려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저격이네. 적당히 뽑아주는 건 필수인 듯? 소형이 많다. Nice nice nice. 와, 미친! 너무 probe 째면 또 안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적당히 해야 되는 듯? 나 이번 전략은 all 영웅 탱크 전략으로 간다. 비싼 값 하는 것 같아. 적 아머 보니까. 영탱 바로 갑니다. 영웅 탱크를 좀 만들어 놓고 probe를 째는 게 맞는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대충 초중반만 버티면은 수월해지지 않을까? 초반에 어렵고. 핵심은 영웅 탱크인 것 같아. 공업 한번 찍어주자고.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Probe 길막 야무지게 해주고, 탱크 배치 골고루 해주고, 보라 완전 포개는 거 베스트고, 탱크 라인을 잘 써야겠다. 요거 살짝 불편하네. Probe 이동되는 거. 모두 영웅 탱크로 만들도록. 업글 공업 10원이니까 10원의 행복. 완전 또 길막은 못하게 해놨네. 이러다가 이제 들어가면 조지는 거야.
이때 probe 하나 뽑자. <laughs> 아, 머리 잘하고. 아, 아머 10이야 이씨. 5probe? 이 정도 했으면 좀 꿀 좀 빨았지 않나? 이제 보낸다. 너무 또 이거 해가지고 꿀 빨면 노잼이니까. 야, 얘 벽 완전 붙어가지고 토스하기 힘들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탱크 하나 뽑아야겠다. 아씨, 완전 붙었네 그냥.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길막 길막.
Upgrade complete.
자, 우리가 죽었던 스테이지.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 5probe. 이 정도면 되려나? 이쪽에 하나 뽑을까? 저격수의 소리가 들리는구만. 일단 깬 것 같고, 이번에 넘겼고, 너무 그냥 probe 배째지 말고 눈치껏 probe 뽑자고. 오케이. 여기 two가스, 여기 two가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역할 분배 잘 된 것 같다. 길목 맞는 센스 플레이 아주 좋고요. 하벳. 오, 아머가 진짜 오지게 오르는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나도 여기 6probe 박을게요.
Not enough minerals.
영탱과 공업의 핵심이구만. 얘도 영웅으로 바꿔야겠다. 바보들 파킹을 자주 하네. 하나 좀 써주고. 길막 너무 잘하는데 우리.
컵터 친구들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탱크 좀 뿌려야겠다 여기. 어차피 가스 쨘 애들 많으니까 내가 좀 유닛 좀 뽑자. 저거 토스 좀 해줘. 이쪽 라인 너무 아름답고. 아, 소형 개극캠이네. 6레벨. 아뭐 25다.
Not enough minerals.
그 후반에는 앞줄에 ensnare 한번 걸어놓으면 뒤에 다 느려지니까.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6업 찍었고 나 탱크 몇 마리지? 영탱 6마리.
Upgrade complete.
07. 뭔가 생각보다 엄청 물량전은 안 나오는데 아기자기한 게 재밌네. 여기 라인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애들이 이제 활성화 된 것 같은데? 7레벨, 5, 아모 30. 저도 이제 투가스 돌리겠습니다. 하나 한번 써주고. 야, 여기 지옥 구간. 불지옥이야 그냥. 갑시다 갑시다. 안돼 안돼.
Not enough minerals.
다이렉트로 꽂을까봐 이게 너무 무섭다. 알아서 소몰이 좀 이제 해줘. 야, 이제 얘 이거를 모드를 풀면 어떻게 되는 거지? 퉁퉁푸 되는 건가? 겁나서 못하겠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게 어쩔 수 없이 구도가 길막을 하고 파킹을 하게 되고 이런 동안에 우리가 클 수밖에 없구나. 아, 근데 겁나 안 죽. 여기 영탱 좀 뽑아야겠다.
돈 쭉쭉 들어오는 거 좋고요. Pylon 지은 다음에 probe 뽑아야겠네. 똑똑한데? 아, 워프하는 거구나. 바로 사라졌어, 이씨. 4개 4개 그냥 넣어놓을까, 그냥? 아니, <laughs> 아직 이러고 있어, 이씨. 한번 됐고, 8레벨, 링. 아, 여기 미쳤다, 라인. 어우, 지옥 구간. 지옥의 난사 구간. 라인 여기 이제 예쁘게 이어주자. 아, 조금 무리해가지고 여기 이 라인부터 끌어나갈걸. 살짝 아쉽네. 아름다운 라인을 그냥. 가운데가 개꿀이네. 돈도 이제 쭉쭉 들어오고 좋아. 몰려드는 거 봐. 9레벨. 언제쯤 이 소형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걸까? 이게 잘 커가지고 그거 인스 안 뿌려도 그냥 잡네. 저격 사운드 아주 좋고. 어우, 히드라. 인스 한번 매겨야겠다. 앞라인에. 한 이쯤? 아, 보라 탱크 라인 미쳤네.
여기 진짜 개 지옥이다 이씨. Defiler armor 50.
Not enough minerals.
지옥 구간이 완성됐어요. 막 넘어가고 난리다. 아, 내 탱크 이거 좀 불편하네. 아, 신경 좀 쓸걸. 가운데 여기 그냥 탱크 꽉 채우면 되겠는데? 가운데 라인이 너무 좋다. 12레벨 zealot armor 55. 뭔가 굉장히 old한 게 재밌네. 어우씨, 무섭다.
Not enough minerals.
진짜 극초반에만 좀 적당히 눈치껏 짤 사람 째고 분배 잘하면은 뒤에는 뭐 없네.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어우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징글징글하고 무시무시하구만. 일단 여기 한 줄로 완성하자. 못 참아. 영등 너무 세서 좋다. 좋아 좋아. 13 하템 아머 60. 눈싸움 박자. 이러면 예쁘게 뭉쳐가지고 오겠지? 야, 정신 못 차리는 거 봐. 근데 물량 뭔가 좀 많이 나온 느낌인데? 일단 쉬지 말고 물량과 업그레이드를. 에?
파란색 노업인데? <laughs> 잠깐만. 아, 뭐 60인데? 어? 야, 봐봤다, 봐봤다, 씨.
Upgrade enough minerals.
밥차가 왔어요. 아, 니들은 뭐 체력 아무리 높아도 뭐 없다. 이 탱크 앞에서 어쩔 거야. 드라군 주제에. 그냥 지옥으로 가는 거지.
Not enough minerals.
아, 아름답구만. 아, 저거 한 마리 자꾸 숨는 거 불편한데? 저기 좀 탱크 더 가야겠다. 저거 broodling 쓰긴 돈 너무 아깝고. <laughs> 진짜 여기 구석 파킹 진짜 레전드로 해놨네. 뽑아 뽑아. 다크 아머 70 5300. 체력 밸런스도 뭐 잘 해놨네. 상성 뭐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Upgrade enough minerals.
1순위로 적절하고. 와, 여기 아름답다. 라인과 probe 길막까지 그냥 금상첨화구만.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16 marine 75. 아, 또 이것도 불편하네. 어허, 이거 참. 어우, 불난다 불나. 17레벨 아마 80. 보라색 미쳤는데? 보라 완귀한 거 봐. 강남 아예 그냥 먹어가지고.
Not enough minerals.
이거 살짝 위험할 수도. 파포기. 인스 살짝 풀어주자.
Not enough minerals.
무난하게 넘겼네. 이제 공원만 찍어도 클리어 하지 않을까? 맛있는 파파존스가 나왔네. 어야, 뭐 일로 들어오려고 그래, 씨. 망나 혹시 발링 나오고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네. 아, 보라씨 무서운 거 봐. 노른자 땅 여기 포기할 수 없다.
Not enough minerals.
아, 이게 끝이야? 아, 망나 살짝 아쉽다, 그치? 어쨌든 오케이, GG.